시작할까, 얘들아? 아직 안 했어? 네, 적당히 하고 시작하자. 시간이 없어. 자, 시험은 아니고 이건 퀴즈니까 괜찮아, 퀴즈라서. 알았죠?
네.
네.
읽어주세요.
엑서사이즈 하고서 진짜 시험 볼 거니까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준비.
Anh.
준비. 자, 원래 스물 문제인데 스물하나 추가, 하나가 추가돼갖고 스물하나고요. 자, 메이크업 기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육십 초니까 잘 읽어보고 쓰세요.
Ba rồi.
어?
Thằng nào thằng nào?
Em thừa luôn.
Chọn màu nào các em ơi? Chọn màu nào? Ôi chết rồi, chưa chọn màu nào em nào?
어, 잘 안 보일, 잘 안 보일 수 있지?
Chưa đọc xong, chưa đọc xong.
장식설, 아름다움에 대한 욕망으로 몸을 치장하는 거 맞아요. 보호설.
Võ đạo.
자, 보호설, 외부 환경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메이크업을 시작함. 이것도 맞아요. 자, 종교설, 신분과 계급을 구별하기 위한 목적으로 메이크업을 시작함. 이건 아니지. 종교설은 주술적인 목적으로가 맞고요. 신분과 계급은 신분 표시설, 이거는 이 설명은 신분 표시설을 얘기를 한 거고, 종교설은 주술적인 목적 때문에 메이크업을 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왜, 왜, 왜 그려? 왜, 왜? 너 카우 처음 해봐? 자, 본능설은 이성을 유혹하기 위해서 메이크업을 시작했다는 말이에요. 본능적으로. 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네. 어, 잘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아, 안 보여갖고 더 못 맞췄구나. 잘 보여, 이제?
네.
아, 잘 보여요? 어. 이해, 혹시 이해가 안 가는 사람은 말을 하세요. 장식설, 보호설, 종교설, 본능설 다 맞는데 이 종교설은 틀린 거야. 종교설은 주술적인 목적, 주술적이라고 하면 신한테 제사를 지내는 때 메이크업을 하기 시작했다, 화장을 하기 시작했다 그 말이고, 신분과 계급을 구별하기 위한 목적으로 메이크업을 했다는 거는 신분 표시설이야. 신분 표시설. 인도 여자가 이렇게 점 찍어가지고 결혼하면 여기다가 점 찍어갖고 나온 사진 보여주면서 얘기했었잖아. 그래서 신분과 계급을 구별하기 위한 거는 신분 표시설이에요. 아셨죠? 자, next. 태상이, 어우, 다, 다 틀렸는데 태상 혼자만 정답이네.
자, 프랑스어로 표현되는 메이크업의 용어. 어, 프랑스어. 프랑스어로, 프랑스어로 메이크업을 뭐라고 한다고 했지? 프랑스어로.
Em chọn bừa.
있어요.
Ây.
네, 마끼아지, 마끼아지. 네. 프랑, 어, 프랑스어로 메이크업은 마끼아지.
Một quả.
사 번이 맞아요.
Em được bao nhiêu điểm ấy?
연두색.
Ui.
네.
Con này em
마끼아지. Next. 오, 많이 맞았네.
Ô, anh kìa.
아까 태산 어디 갔어, 근데?
Phương kìa, Phương cao nhất rồi.
<laughs> 태산 틀렸구나. 어. 자, 삼 번. 고대 메이크업의 특징이 잘 나타난 시기. 고대 메이크업의 특징이 잘 나타난 시기. 이, 이 사진이 어느 시대의 메이크업이야?
Em
그렇지.
Em bị cái này
그렇죠.
vậy đấy.
클레오파트라. 이건 이집트 클레오파트라 사진이잖아요. 고대 메이크업의 특징이 잘 나타난 때는 이집트예요. 이집트. 자, next. 로마라고도 많이 했네. 자, 오. 태산 올라왔어? <laughs> 자, 중세 메이크업의 특징이 아닌 것은? 자, 중세 때는 금욕주의라든지 기독교 정신이 너무 강해가지고 메이크업 하는 거를 금기시했어요. 그래서 이건 맞고, 프랑스는 왕족과 주류 연예인 사이라서 맞고, 십자군의 전쟁으로 동아유럽부터 화장법이 전해지기도 했고,
Đúng rồi đấy.
중세 말기에 화장을 조금씩 시작하긴 했지만 막 전신에 붓을 바르진 않았어.
Chọn bừa vậy đúng.
어,
Em chọn
아, 못 읽었어?
À, 너무 빨라요.
아, 진짜? 육십 초가 빨라?
이미 다 못 읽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어떡해. 나 충분히 준다고 일 분을 준 건데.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읽기 능력이 그렇구나. 다음에는 더 느려, 늦게 할게. 한 이십, 이백사십사 분? 사 분 정도 줄게.
Em
너무 많이 줬네.
Em cứ thử mấy Nói vậy.
태산 어디 갔어? <laughs> 또 틀렸구나 또. 자, 근세, 근세부터 근대 시기의 화장 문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르네상스 인간 존중의 시대 정신으로 이 시기의 여성은 화장을 하지 않았다.
그랬을까? 자, 바로크 풍만한 아름다움의 유행으로 남녀 모두 과도한 장식이나 화장을 했다. 로코코.
Cái thời gian.
화장은 점차 지루해졌지만 실제로 자연 스타일과 의상은 자연스러웠다.
Mẹ. Trời ơi, em chọn màu xanh hết mẹ thời gian. À.
자, 근데 유행과 유행으로서 과도한 백납분을 사-, 근대에는 백납분 사용 안 했어요. 백납분 쓰면 큰일 나요. 옛날에는 백납분이 납중독이 되는지도 모르고 피부가 썩어요. 처음에는 하얘지지만 계속 쓰다 보면은 납중독 때문에 썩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근대부터는 안 쓰게 됐거든요. 그래서 답은 바로크 시대. 로코코는 굉장히 의상도 뭐 헤어스타일도 메이크업도 다 화려할 때가 로코코 시대. 아셨죠? 모르겠나 봐. 몰라요? 어떡해.
À chính xác.
어떡해.
Đâu? Ai mười hai giỏi.
어, 잘 맞추는 게 중요해요.
Giỏi thế.
자, next. 천구백삼십 년대 서양에서 유행한 화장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아치형 눈썹, 이 번 깊은 아이홀, 삼 번 작은 앵두 같은 입술, 사 번 성숙한 이미지. 틀린 것은요. 틀린 것은
Ôi
예, 작은 앵두 같은 입술은 천구백삼십 년대가 아니라 천구백이십 년대.
nhiều người chọn màu xanh lá cây Ấn bừa tại vì theo quy luật đấy, em vừa theo quy luật đấy.
음. 음. 이거 몰라서 못 썼을 거야 아마. 그치? 기억이 안 났을 거야. 천구백이십, 어, 삼십 년대는 화장법이 약간 그레타 가르보 스타일, 길고 가는 스타일.
Chưa, hai mốt câu mà. Theo quy luật cái gì ấy? Xanh đỏ tím vàng á. Đúng không? Em thấy nó đúng với em. <laughs> Thế bây giờ thầy đến màu xanh lá cây tiếp đúng không?
아이고 느려라.
Vì cứ ấn theo quy luật xem sao mà biết đâu lại chó ngáp phải ruồi.
Nhưng em đánh bừa không bao giờ trúng.
Sao vừa chứ mẹ thì đang làm bài thi mà.
느려 느려.
Ôi cô ơi, nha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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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ình về, nhìn lại nhanh.
자, next. 어쨌든 나 보여주고요. 태사는 사라져서 나오질 않고 <laughs> 출산 앞에 와왔네.
Em đưa lên top một rồi.
웬참주도 일 등 했고 꽁 잘하고 있어요. 자, 하, 얼굴의 균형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Tham đua.
자, 눈썹 머리 위치, 입술 끝이 일직선상으로 연장했을 때 만나는 점, 눈썹 선의 위치, 눈썹 전체 길이의 삼분의 이, 얼굴 가로 분할, 얼굴 전면을 가로로 분할하여 헤어라인에서 눈썹, 눈썹에서 콧망울, 콧망울에서 턱. 얘는 가로 분할이 아니고 세로 분할이잖아.
Đéo hiểu sao đánh lấy giờ chả đúng câu nào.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치? 음. 그래서 삼 번. 눈썹 길이는 맞아요. 콧망울에서 눈꼬리 끝을 이렇게 연장한 거야. 어, 그래서 눈썹의 길이 맞아요. 음.
Ai lên tốt rồi này.
<laughs> 한숨이 막 나와?
잘했어. 아임.
잘했어. 윤곽 수정 메이크업 시 둥근 얼굴형에 필요한 하이라이트 위치가 아닌 것은?
아니.
아닌 거.
Highlight.
T존, 눈 밑, 턱, 볼뼈. 볼, 볼뼈예요, 볼뼈.
Cái này rồi mà.
Chữ T. Anh Ali tập sinh mà. Ô mấy.
둥근 얼굴에 볼뼈에다 하이라이트 하면 너무 더 둥글어 보이죠.
Full
그쵸? 그래서 볼뼈는 아닙니다. 둥근 얼굴에 볼뼈는.
Em lên tốt rồi.
Đấy, đứa nào lên?
자, 구 번.
Đứa nào chị ai đấy?
부드럽고 예쁘게 보이도록 연출이 가능한 조명의 각도.
Trật tự.
Em không cần nhìn câu hỏi.
자, 위에 있는 조명. 후광은 위에서 오는 조명. 풋은 발, 발 쪽으로 조명이 보이는 거고, 정면 조명은 앞에서 이렇게 앞으로 싹 쏘는 거. 어떤 조명이 가장 예쁘게 나올까?
Vài là
그죠? 후광이에요, 후광.
Ừ, đúng rồi.
정면에서 이렇게 하는 건 눈이 부셔서 안 되고요.
Tao đánh lại
위에서 쏟아지면 그림자가죠. 눈썹이나 이런 게. 그리고 후광이 제일 예뻐요.
Mày chị
Không qua ở đâu ấy?
왜?
Ai biết.
Em chọn theo cảm tính mà.
그, 왜 멋진 남자를 보면 막 위에 막 태양이 있는 것 같잖아. 그 후광이 보인다고 하거든, 한국말로.
Hy vọng của cha chọn
<laughs> 말이 좀 어렵지, 한국말이. 아잉, 오.
잘했다.
이, 일 등 했네, 아잉. 올라버렸네. 퇴사! 왔어? <laughs> 퇴사를 <laughs> 자퇴! 어딨어?
Đúng là nó có quy luật của.
자, 눈썹 수정 시 사용되는 도구가 아닌 것이, 아닌 것. 자, 일 번 눈썹 칼, 이 번 트위저, 삼 번 가위, 사 번 스파츌라.
이거 뭐, 무슨 도구인지 알죠? 스파츌라랑 뭔지 알지? 트위저랑 뭔지 몰라? 아, 트위저 쪽집게.
Em đúng rồi.
트위저를 몰라?
Quy luật em ạ.
트위저 이렇게 피부 시간에 눈썹 털 뽑는 거.
Theo vòng. Theo vòng.
쪽집게 이렇게 잡아갖고 눈썹 탁 털 뽑는 게 트위저예요.
Ừ, tôi thích theo nếu mà đứng như thế là
스파츌라는 약간 주걱 모양으로 생겨갖고 이게 화장품 떠는 거 있지, 이렇게. 그게 스파츌라. 화장품 떠는 거는 눈썹하고 아무 상관이 없잖아. 트위저는 눈썹을 뽑잖아. 눈썹 칼을 이렇게 밀고. 아, 트위저하고 스파츌라가 헷갈렸지? 그래도 많이 맞았네, 일곱 명. 이 앞에 가위하고 눈썹 칼이 틀렸다는 사람 뭐지? 눈썹 수정할 때 눈썹 칼도 쓰고 가위도 쓰잖아. 안 써? 눈썹을 어, 헤어처럼 커팅을 해요. 빗어가지고. 그래서 가위가 필요해요. 왜 표정들이 다들 별로 안 좋아. <laughs> 투산하고 태산하고 왔다 갔다 하네. <laughs> 자, 메이크업 도구의 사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자, eyelash curler. 이게 속눈썹 올리는 거 있잖아. Eyelash curler. 속눈썹을 올려줄 때 사용한다. 브러쉬는 전용 클리너로 사, 세척한다. 라텍스는 세균이 번식하니까 빨아서 쓴다. 면봉은 부분, 부분 메이크업을 수정할 때 쓴다. 틀린 거. 아, 라텍스는 빨아서 쓸 수도 있지만 일단 라텍스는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서 일회용으로 쓰고 휴지통에 버려야 돼. 그게 원칙이야. 아셨죠? 어, 라텍스는 어찌라고? 휴지통에 버린다. 빨아 쓰는 게 아니고. 오케이? 음.
Bây giờ màu đỏ đúng không?
투산 사라졌고 태산만 있어. <laughs> 탕산이 올라왔어. 탕산. <laughs>
Thỉnh thoảng
자, 메이크업의 기본 자세로 옳지 않은 것. 자, 모델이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도록 끊임없이 대화를 청한다. 이렇게 해야 될까? 시술 장소 및 시술 목적에 따라 메이크업 도구 및 제품을 점검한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모델을 오른쪽 사십오 도 각도에 위치한다. 시술하는 동안 산만해 보이지 않도록 방향을 자꾸 바꾸지 않는다. 그죠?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도록 말을 조금 적당히 해야지. 막 계속 말을 하면 안 되지. 그치?
Thế là thế em chọn xanh rồi đấy ạ. Thế em xin lỗi.
어, 그래서 일 번.
Không phải xin lỗi, em giao lưu với anh ta còn không được điểm.
어, 웬탐루 산꼭대기가 있어?
Giao lưu rồi kìa. Giao lưu sắp về đích đến nơi rồi kìa.
<laughs> Highest climber래. 엄청 많이 올라갔나 봐.
Ui giời ơi, ba con dân tộc đội đầu chị rồi kìa.
태백산, 태산 다 올라왔네. 자, 메이크업 상당의 자세와 가장 거리가
Chạy mẹ. Màu xanh nước biển.
Giờ về xanh đúng không?
Xanh nước biển.
먼 것.
Một, hai, ba.
Luôn.
자, 방문한 고객을 응대하고 대기 공간 또는 시술 공간으로 안내한다. 예약으로 방문하는 고객의 예약 스케줄을 철저히 바-, 관리한다. 고객이 원하는 메이크업 컨셉트를 파악한다. 트렌디한 유행 메이크업을 시술한다. 여기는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어, 너무, 너무 유행에 민감하면 안 돼.
Kéo phải.
Xanh lá trước xong
음. 그리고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복장도 너무 유행에, 최신 유행일 필요도 없고 메이크업도 최신 유행일 필요는 없어요.
À nó đảo như thế à? Như thế này, như thế này, xong mới treo vòng quần.
그러니까 적당히 감안을 해야지,
Này xong lên đặt
Ừ,
어, 모든 걸
luôn.
vòng đỏ, xanh lá.
무시하고 최신 유행으로만 하면 안 돼.
Xanh biển
여러분들이 조금 이거는
Xanh biển, rồi vàng.
Đấy mới xanh biển hay vàng cơ?
헷갈렸을 수도 있어. 이거 예약으로 방문하는 고객의 예약 스케줄 철저히 관리해야지.
Đợt này xanh biển, đợt này ấn xanh biển tiếp.
À, về xanh biển ấy,
가장 거리가 먼 거잖아요. 그래서 사 번.
chết rồi, nãy giờ còn
Em vẫn ở trên đầu.
네.
Ui, ba con dân tộc đội đầu chị rồi.
아잉하고 웬탐루하고 그냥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네.
Thả đen đái.
점수가 차이가 엄청 벌어졌어요.
Wow.
이백 점 이상.
Trời ơi, hơn người ta
네.
Xanh nước biển nhá.
sáu
<laughs> 자, 메이크업 시 자세로 바르지 않은 것은?
Nước biển.
브러쉬 및 메이크업 도구들을 위생적으로 관리한다.
Màu vàng á.
Màu vàng.
컬러 트렌드, 화장품
Vẫn đen
Ừ,
트렌드 등
kìa.
ừ, vẫn đen à?
메이크업 관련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 노력한다. 철저한 시간 약속 이행으로 신뢰감을 준다. 모델이 편하도록 의자를 눕혀서 시술한다.
Hình như là xanh lá cây hay sao ấy. Hình như xanh lá cây gì vậy?
<laughs> 뭔지 알겠지?
Xanh lá cây hay sao ấy. Hai bấm nhanh vãi đái. Sao còn hai mấy giây kìa đã bấm xong rồi.
Ăn nhau rồi.
không con nhau kìa băng
Xanh nước biển.
Quận Hà Nội.
얘는 답이 좀 뻔히 보이는데.
Chán cái kiểu này vãi chưởng, bố muốn bỏ học rồi đấy.
Thì đấy, thấy chưa, thì có xanh lá cây mà.
어, 한국에서는 모델을 눕혀갖고 메이크업 안 해.
Cái câu đấy như là trước ấy rồi sao?
근데 어느 나라 그 유튜브 보면 메이크업 눕혀갖고 하는 나라도 있긴 하더라.
Ui, chết rồi, chúng nó chúng nó em con thứ nhất.
근데 한국은 안 그래.
Nhưng mà chúng nó sắp giữa cổ em rồi.
왜 두 명만 맞았어?
Không, nó còn chưa qua em được em em cách chỉ có hai vòng kìa.
파란색? 커, 컬러 트렌드, 화장품 트렌드, 메이크업 관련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서 노력해야지.
Nó chưa đẩy em xuống được.
음.
Ai vẫn ở trên kìa.
음.
Ui, con này nó sai.
Con ba
그래도 점수 차이가 별로 없어.
Đầu tiên là hỏi yêu nhưng hai
다 틀렸나 봐. <laughs>
Nó mà đứng một câu
hai Ừ.
자, 자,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복장으로 옳지 않은 거.
Bây giờ đến câu nào?
내가 아까 얘기했지.
Câu này chị biết này, câu này chị biết này.
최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안 된다고. 자, 활동이 편한 복장, 깨끗하고 위생적이면서 단정한 복장, 체형을 커버할 수 있는 복장, 최신 유행 복장.
Phanh nước biển, phanh nước biển, phanh nước biển, bấm luôn, nước biển. Câu này làm rồi, phanh nước biển.
옳지 않은 거.
Câu này làm rồi. Cái bộ trang phục nào không mặc khi trang điểm là cái bộ quần áo sạch sẽ, sẽ bẩn. Ơ thì nó phải
예, 최신 유행 복장일 필요까지는 없어요.
giỏi lắm. Ngọt. Câu này chị biết ạ.
예.
À nước ngọt.
Giỏi.
자, 어, 에스엠 누구대?
ét em Thế
<laughs> 자, 십육 번 메이크업의 정의와 거리가 먼 것은?
là cái gì?
자, 화장품과 도구를 사용한 미의 표현 행위이다. 분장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색상 표현으로 외적인 아름다움을 나타낸다. 의료기기나 의약품을 사용한 눈썹 손질을 포함한다. 지금 요 사진은 좀 이렇게 힌트가 나와 있는데 이거 어떤 사진이에요?
Đi cao
이거 저번에 퀴즈 할 때 나왔던 문제.
đéo nhớ luôn.
이거 두 번, 세 번 풀고 있어 지금. 기억나는 사람 맞추겠지. 왜 근데 생소한 표정이냐? <laughs> 왜 표정이 생소하냐?
Cô đừng chọn ông cái nữa cho khổ quá.
<laughs>
Tuyệt vời
Em, em sai rồi.
아유, 자, 자, 있잖아. 미용에서는, 어? 우리나라 미용법에는 의약품이나 의료적인 시술이 들어간다면 다 틀려. 어, 미용은 의료가 아니에요.
mười một thì mày chọn màu vàng.
Ai? Ai là người chọn màu vàng?
아셨죠? 예.
Chị, chị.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의료기기나 의약품을 사용한다 이런 말이 나오면 다 틀려야 돼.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에서도. 미용하고 의료하고는 거리가 우리가 법적으로 딱 분리가 돼 있어요. 아셨죠? 예, 이거 뭐 여러 번 나오고 내가 여러 번 주의 줬는데.
Cô thích màu gì ấy? Màu hồng à? Cô thích màu đỏ.
자, 태산 또 사라졌어.
Thế rồi con em mở nó đè đầu mình rồi.
<laughs> 자, 고객을 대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자세로 바르지 않은 것.
Cố lên các em.
않은 거야. 자, 전문 용어를 많이 사용해서 전문가답게 과시한다. 자, 고객의 장점을 부각시킬 수 있도록 메이크업한다. 위생적인 환경에서 메이크업을 시술한다. 메이크업을 계획, 소장, 보완 시 이해하기 쉽게 하다.
Đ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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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ỏ.
내가 말하면서 되게 강조를 하는데.
네.
그치? 눈치챘지?
Em
네.
I I
다 맞았지?
Ôi giời.
Ui trời ơi, mình là người duy nhất chọn màu xanh lá cây.
많이 맞았네. 너무 눈치를 채게 해줬나?
Em bảo đỏ mà.
<laughs> 오, 에스엠이 누구야?
Chị bấm trước lúc em bảo.
손 들어봐.
ét em là ai ạ?
에스엠?
Mình đang
<laughs>
ét em là con kia, con xinh đẹp.
파이어래, 파이어. 자, 부채꼴 모양의 브러쉬. 내가 저번에도 이거 설명했지?
Có
여분의 파우더를 털어낼 때 쓴다.
cái nào nữa?
영어로 부채꼴을 뭐라 그랬지? 내가 영어로? 부채꼴을?
Xanh nước biển nhá.
아, 또 생각이 안 나. 아휴. 영어로 부채, 부채를 영어로 뭐라 그래?
Ờ đúng rồi. Hôm đấy em đi, hôm đấy em đi Daiso em cũng đi.
영어로.
Là cái gì?
Là kiểu như là cái để tán ờ ờ đấy, phấn phấn phủ ấy.
Power nó là tán bột đấy.
아이고.
Ố, sai á.
어, 팬 브러쉬야, 팬.
Câu nào ấy?
팬 모양이야. 부채 모양이 팬이잖아요. 팬.
Mấy con nhá.
부채, 팬. 영어로
Ờ em.
Ờ, cái nào?
팬이거든요.
Câu nào?
그래서, 어, 오, 오, 투양이 열심히 쫓아가고 있네.
Đấy cái màu đỏ.
자,
Thúy Hằng đã vươn lên rồi ấy.
자, 건조한 피부를 가진 사람 화장법으로 잘못된 거.
Ba chim là cái gì đấy?
자, 건조한데 건조하게 더 만드는 건 어떤 것일까?
Cô chân.
자, 일 번 기초 화장품으로 유수분을 충분히 공급한다.
Cái câu này đứa nào bảo là bị tàn nhang gì nhỉ?
리퀴드 파운데이션을 소량씩 여러 번 두드려 발라준다.
Không phải, câu này không phải. Em chọn xanh đấy.
쿠션 파운데이션으로 가볍게 화장한다. 입가, 눈가 등 움직이는 부위에 파우더를 많이 발른다. 유분기를 없앤다.
Thế cái vừa nãy là đáp án là cái nào?
Ok.
어, 민가, 아, 어, 뭐야. 건조한데 파우더 많이 바르면 더 건조해지지.
Đúng rồi, thứ hai rồi, Thúy Hằng lên rồi.
그렇지. 음.
Hằng lên rồi, chị Hằng lên rồi.
Phải như thế.
오, 투양이 올라갔어. 아잉 내려왔네? 어쩌카. 아잉, 아잉, 아잉. 자, 자, 두 문제 나왔어요.
Mẹ lúc xuống cô bắt đầu luôn.
커버력이 강한 크림이나 케이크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거나 눈이나 입술에 포인트 메이크업으로 시선을
Xuống cô mới nói, lúc ở trên đấy cô đéo nói.
Cái này này, cái này bị tàn nhang rồi em dùng cái nào nhỉ?
분산시키는 것이 필요한 피부는, 이 지금 뭐, 이 모델이 어떤 피부야? 건조해 보여? 자, 커버력이 강해야 되면 피부 어떻다는 얘기야? 커버력이 강해야 된다. 커버력이 강해야 된다는 말 몰라요? 파운데이션이 커버력이 좋아야 되는 거는 얼굴이 어떻다는 거지?
Lành ít chứ nhiều rồi anh em ơi.
건조하다는 거야?
Ui.
그치, 잡티가 많다는 거잖아. 이 아줌마 깨 엄청 많잖아.
Xuống số ba rồi.
깨순이잖아, 깨순이.
Ngọc Anh xuống số ba cực tốt.
깨순이 아줌마구만. 내 힌트를 이렇게 거대하게 내줘도 몰라, 눈치를? 아, 단어? 잡티가 많다는 말이 몰라?
À.
뜻인지 몰라? 아, 어?
Còn một câu nữa thôi, cố lên anh ơi.
잡티. 얼굴에 잡티라고 그래.
Một câu cũng không lên được.
Em vẫn ở hạng ba mà.
Hạng ba cũng không lên được ấy rồi.
뭐 주근깨,
Không lên được hạng một.
Một câu nữa cũng không lên được mà nó hạng bảy.
검버섯 뭐 이런 거 거든요.
Biết đâu bất ngờ.
Chị số ba
음,
<laughs>
đây này.
모르는구나. 뭐 튜브 파이어.
Huy Hằng.
<laughs> 자, 투양이 오, 다 제끼고 또 올라갔어?
Mình phải đúng câu này mới được.
점수가 이제 뭐 삐까삐까하네? 아까는 막 엄청 차이 나더니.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중 긴 얼굴형의 화장법으로 올바른 것은? 아까 얘기한 건데 삼 등분 딱 해갖고 황금 비율 맞췄네. 그쵸? 근데 얼굴이 길대. 얼굴이 길면 어떻게 해야 돼? 안 길어 보이게 해야 되잖아.
Lá cây màu vàng. Vàng á.
<laughs>
Đúng rồi, chọn mẹ màu xanh ấy rồi.
Em chọn màu xanh rồi.
Em chọn mẹ màu xanh lá cây rồi.
Màu vàng mới đúng.
Em chọn màu xanh rồi.
Đọc đấy thì con là làm rồi này.
Tại vì làm làm dài để là
Là thóc đúng không?
Đúng rồi.
Không đọc kỹ.
Em lại ấn, em ấn vào đây em mới nghĩ.
양옆에 쉐딩을 넣어 얼굴 폭을 감소시키면 되겠어?
Thôi đằng nào cũng thua mà em.
긴 사람을 더 감소시키면 어떻게 돼?
Không, bây giờ đã phải là thi đâu.
T존에 하이라이트를 넣는다.
Tí nữa. Tí nữa.
T존에 하이라이트 넣으면 더 길어 보일 것 같은데.
Ăn nào mới.
턱에 하이라이트를 넣었다. 그래도 더 길어 보일 것 같아. 그쵸?
Ôi trên
블러셔는 가로로 길게 처리한다. <laughs> 안 누르고 있었어? <laughs>
Ơ, thế là mình đúng à?
그죠?
Vãi.
얼굴이 길으니까
Ai?
Em lại lên hạng nhất rồi nha.
가로로 쉐딩을 해줘야 돼. 어.
Em bảo mà.
자, 시험 보면 잘 맞겠죠?
Ai?
아잉, 투양, 에스엠.
Ai sáng hết ta.
어, 잘했어요. 우리 다섯 명까지 한번 볼까? 투산 투부도 들어갔네. 파이팅! 잘하셨어요. 이제 시험 볼 거니까 준비하시고요.
Ta đề nghị cô giáo Tà Si.
이거는, 이거는 힌트 준 거예요.
Tà Si, cô giáo Tà Si.
아, 이, 이걸로 진짜 점수 줄까? 여기 못 들은 사람도 있는데 어떡해. 이제 페이퍼 줄 거예요, 페이퍼. 여러분들이 이게 데이터가 다 안 돼가지고 그냥 다 보여주면서 퀴즈를 풀어주고 여러분들이 좀 더 점수를 잘 맞기 위해서 교수님이 한번 훑어준 거고요. 이제 종이에다가 시험지로 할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한국 친구들처럼 데이터가 잘 되고 핸드폰이 바로바로 되면 똑같이 하는데 안 되잖아, 지금. 그지? 그럼 여기 안 들어오는 애들은 시험 어떻게 하려고? 안 되잖아. 그치?
Có cái được không?
이제 카웃은 끄시고, 아, 혼자씩 앉아야 되는데 어떡하냐?
혼자씩 해야 되는데.
와, 다행히 안 꺼졌어.